아니 규따이 규따이 혼자 잘 파는데?
당연하지. 아니 나라 그날은 조금 긴장했었어.
이거,
긴장.
음 좋다 규, 규따이.
아 근데 규태가 콜이 너무 좋았는데?
사십 마이너스 사십.
우와 김규태. 오키나와 집 안 갔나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이게 근데 지금 밸런스를 맞추려면 근데 시에스타가 무조건 나를 데려가야 돼. 그래야지 밸런스가 맞고 시작해.
근데 너무 약화하는 거 아니에요? 저희 저 혜성이 형 나이가 있는데 그래도.
근데 내가 그 말 했거든?
어.
근데 뭐라는 줄 알아요?
아니 근데 김den모는 약호가 몸에 배인 새끼야. 이 새끼는 배그부터 해서 모든 게임에서 약호를 다 해.
제가요?
그러고 나서 존나 볶아 먹은 다음에 오우씨 오늘 게임이 좀 잘 되네?
제가요?
이러면서 약간 딱 그 연기하는 거 알지? 알지?
아 아니 근데 아니 제가 언제 약호를 했어? 전 항상 규태 씨랑 했는데.
저는 그래 저는 그렇칩시다. 근데 이 새끼 구칠이랑 할 때마다 아 구칠이 요새 폼 좋은데? 어 구칠이 저 티어도 좆되는데? 이러면서 가스라이트 해가지고 한 다섯 판 볶아먹고 <laughs> 구칠이 접었거든요. 이거 해명해주세요.
그건 죄송한데 구칠이가 에프원을 에프원을 했기 때문이에요.
네 <laughs> 이건데. 아니 근데 에프원 하기 전에도 이제 그렇게 해서 구칠씨 몇 번 볶아 먹다가 이제 에프원 하고 이제 사람 이제 이제 핸들에서 손도 못 놓고 있는 친구한테 어? 브레이크 밟게 만든 다음에 지금 예? 씨케이 적게 만들었잖아요.
아니 구칠이는 원래 저를 이겼던 애예요.
그렇잖아요.
유일하게 저를.
한 번, 그러니까 딱 한 번 그거 녹음기 돌려가지고 구칠이가 알고 보면 몇십 번인 것처럼 덴모 씨는 몇십 번인 것처럼 얘기하시잖아요. 딱 한 번 이겼는데
전 구칠이한테 반성문도 쓴 사람이에요.
그 딱 한 번! 그 딱 한 번의 임팩트가 너무 컸던 거지.
아니 한번 져주는 게 그렇게 힘드냐?
야, 너 때문에 구칠이가 에프원 하러 간 거야. 에프원 한다 뭐라 할게 아니라 너 때문에 간 거라니까 에프원 하러?
아 그래서 F 그래서 한 번 져줬잖아.
구칠이도 어? 도피처가 필요했던 거야. 도피처가 어?
아 그래서 한 번 져줬잖아.
구칠이
한 번 져줬잖아.
져줬잖아. 봐봐, 자기 입으로 인정하잖아 얘들아. 봐봐 저 멘트.
본성을 드러내는구만.
본성이 나온다 본성이.
아,
구칠이도 자기 말에 도피처가 필요했던 거야. 도, 도피처가 어? 기분이 안 좋을 때 뭘 해?
가면 벗겨진다.
드라이브를 하잖아. 구칠이의 드라이브는 에프원이었던 거야 이 새끼야. 어?
어, 아니 덴모는 뭐 이렇게 뭐 펀딩을 받아놨네? 근데 멤버 멤버가 이게 이게 맞 이거야?
네, 맞벨만 확정이고 아섭 천점 vs 그 한섭 천점이에요. 사실 오늘 매치는.
근데 저거는 강남 일 학군 vs 약간 농어촌 일, 일, 일 등 이런 느낌 아니에요?
아, 근데 코린이?
이거 지금 좀 약간 아, 야, 예, 예, 아, 예.
잠시만요. 아, 규태씨.
아, 저, 아, 근데 자, 저는 할 말이, 저는 이제 또, 저도 이제 농어촌 일 등 출신이어가지고 멘트를 드릴 수 있는 게,
규태씨. 농어촌 일 등 충분히 가능성 있다 생각합니다.
아, 맞긴 해요.
제가 옛날에 그 농어촌고에서 그 서울대 간 친구를 아는데 그 친구가 결국 나사까지 갔다는.
아사.
음.
근데 그쪽은 나사가 빠졌잖아요.
근데
혜성이 형이 지금 몇 살이지 지금?
나 지금 마흔셋.
너 솔로 쉰 아니야? 그래서 솔로 형?
솔로는 육십오, 육십오.
다 이빨 빠져가고 있는데 이빨 빠져가면서 어떻게든 볶아 먹으려고.
아니 지금 너 안 안 들려?
또.
지금 혜성이 형 발음 새는 거 안 들려? 앞니 없어 벌써. 대 뭐야? 어? 앞니를 벌써 뽑으면 어떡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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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 발음은 좋아. 나 임플란트 돈 번 걸로 다 넣었어.
그래 지금 너 뭐 하는 거야?
이거 위에서부터 말하면 되지.
네네.
일단 시에스타 시에스타 칠, 코린 삼이지 않을까? 덴모 대 혜성이 형.
이건 덴모지 솔직히.
아니 근데
아, 조용하세요 조용하세요 형님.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요. 아, 혜성씨. 아니 그 안 안 통해요 여기 있는 사람들은. 혜성씨 그 약호 안 통합니다. 혜성씨 그리고 최근에 랭겜 하는 거나 왜 이래 하는 거 봤기 때문에 제가 그거 다 포함해서 그래도 한 육 대 사?
오케이 사 대 육.
육 대 사요. 육 대 사.
얘들아 얘들아 이거는 양해해줘. 습관이야. 버릇이야 버릇. 습관.
아,
아니 버릇이야 습관이야 습관. 어.
맞긴 해 맞긴 해.
어, 어쩔 수 없어.
제가 육, 제가 육이라고요?
버릇이야. 어.
맞아, 맞아.
아니 근데 아니, 잘한다고 하면은 좋아야 되는데 이 새끼는 자꾸 그냥 씨발 부정을 하네.
까먹을라.
얘들아 버릇까지 욕하지 말자. 숟가락질 같은 거야 얘한테는. 알겠지? 어 젓가락질 같은 거야.
와 근데 세 번째도 맛있다.
어.
덴모야 잘 짰는데? 한섭 일 패 출신인데 아스 일 패 출신이야? 저 이 대 팔이요 이 대 팔.
가르마루 같군요 가르마루.
아, 이, 이십팔까지는 아닌 것 같고 삼십칠 아니면 사, 사십육 아니야?
여러분들 저를 내려쳐 주세요. 그래야지 저한테 처마.
아, 당신은 더, 당신은 더 이상 내려칠 게 없어요.
나라씨, 나라씨, 저희 팀이에요, 십새끼야.
아, 여기는
아, 네네, 아, 아 미안합니다.
저 오늘 오늘 저 테스트 아니에요, 나라님 괜찮.
아, 네네.
아, 예, 예, 예. 춘춘
오, 사이, 오, 야 저기 어 페이도가 나왔군요.
조합의 페이드.
페이도 좋네요, 페이도.
예, 못
자 시작해 봅시다.
좋아요.
아울로 있고.
아마 얘네 사이드는 계속 지긴 할 때 그냥 엠엠 먼저 밀어낼까?
응, 계속 밀어내고 하자.
이거 나 나도 그냥 B 사이드 빠르게 안 하고 mid cam 할게 이거.
어,
어떻게 먹을까?
오케이.
리콘 할까?
뺑.
야 B main 또 풀어.
이거 싸우는 거
하나 조심. 나한테 해줄게 이거.
어.
나한테 해줄게.
어.
아울로 조심. 아울로 있다.
야 삼 차에서 페이드.
자, 야, 올려보자.
올릴래 이거 올릴래
기다려, 기다려, 천천히, 천천히.
어, 야, 왼쪽, 왼쪽. 야, 오른쪽에 티피 조심.
야, 친다.
오른쪽에 티피 조심.
오른쪽 블라인드 깠어.
헤븐 한 명, 헤븐 한 명.
한번 잡았고.
요루.
H 잡아줄게, 잡아줄게, 잡아줄게. 연막 안에 있다.
보고 갈게, 보고 갈게.
연막 들어왔다. 연막 들어왔어.
헤븐 볼게, 헤븐 볼게.
연막 들어왔어. 연막 아니야.
헤븐 잡았고.
잡아줄 수 있어.
그렇지. 야, 럴커 좋았다.
응?
시완이가 high mid 해줘. 그리고 규태가 B쪽 잘 막아줘.
음.
액션 주고.
전진캠 쓸게 이거. 케이지에 전진캠 쓸게. 어.
나 mid holding만 한다. 한mid에서.
어.
앞에 shotgun 붙는 거 조심. 땡.
야,
땡. 나왔다 나왔다.
Cam 깨놨다.
예.
살았어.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티피 닦고.
열었다 하는 거.
왜이래 하면 나 도와줄게.
나 똥!
캠 깰 거야 얘네.
펜타 먹을게.
야 mid 파놨거든 얘들아 이 차까지. 와볼래?
trap 있어 mid? 아, 나, 나
야, 이거
없어. Mid trap 없어.
야, 삼 차 먹고 해줄게. 삼 차 먹고 하고 숏 봐봐. 그 mid
메인 드론 깎게. 이거 그냥 드론 깎게. 기다려.
비오멘 비오멘 비오멘.
Mid 오멘 있다, 오멘. 오멘
들켰다. 이거 쇼트 A 좋을 때 이거 A 혼자야 얘들아.
숏 천천히 가봐. A 천천히 가봐. 나, 나 와인 서치.
가든 먹고 해줄게.
와인 서치.
B main 나왔다.
왜 이래
B main 나왔다.
까줄게. 왜?
B main 나왔어.
사이트 올리자. B 나왔어.
A 갈게, A
A 사이트 올리자. B 나왔어. A 혼자 A 혼자야.
A 갈게 나도.
Nice 사이트.
내가 메인 볼게. 내가 메인 볼게.
Heaven cam.
오케이.
Heaven cam 켜놨다.
야, 내가 cam 깨지면 나 해볼게.
얘 총 짧아서 long range 하자.
응, 그냥 long range 하면 돼. 뱅도 없어.
잡았다 잡았다. 쓰면 총 있어?
총으로 할게요.
어, 규태야, 좋다.
아니 규따이 규따이 혼자 잘 파는데?
당연하지. 아니 나라 그날은
공
이거, 이거 한번 가자.
조금 긴장했었어. 긴장.
얘들아, 우리 이거 일사로 hold 한번 하자. 이거 뭐 나올 수도 있거든? 이거 돈이? 그래가지고 한번 맞고 하자.
오케이.
규태도 cam, cam 처음에 박, 미리 박아놓고 빠져있는 게 좋아.
아,
오케이?
넵 알겠습니다.
덮치기.
자 여기 cam이에요 여기 cam.
에서 holding하다가 아이맨 나오면.
여기 cam 여기 cam 보이시죠?
이 판 저지 조심해야 돼. 약간 나오면 바로 말해줘. recon 찍을 수 있으니까.
B main Cam. 얘들아 B main B main cam, cam 나왔다.
조심.
가자 가자 가자.
그냥 B split
삼 차 삼 차 삼 차 오멘 우리 봤다.
밑으로 가자.
오케이.
쭉 걸어가자.
조심 좀 해서 갈게.
패션 나왔다.
잡았어.
가자.
공 터줄게. 공 터줄게 공 터줄게. 천천히 해봐.
아 마켓 아웃 한명.
Face your fear!
A 쪽
빠지자 빠지자.
다시 B 가도 될 듯.
응, B 갈게 B 갈게. 어, B 갈게 B 갈게 B 갈게. 걸어서 갈게.
마켓 졸라 있을 거야 상대.
나 recon recon 깐다.
thirty seconds left.
가자.
마켓 오면 총 먹을 거야 아마. 있어봤자 사이트 한 명 지금.
쭉 걸어가면 돼.
야, 마켓 trap 해놨다. 나왔다 이거.
나왔어.
Last player standing.
잡아줘.
Spike down B.
Nice. 야, 뛰어가야 돼.
필이고.
십 초.
칼도 가야 돼. 어차피 쟤 못해.
ten seconds left.
까지.
한 명 설 끊을 거야.
총 먹는다.
아 깝이다.
까비 까비. 야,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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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mid cam에서 봐줄게 얘들아.
어,
Mid 나오는 거.
음.
Top mid 봐줄게.
오퍼 나온다 이거.
어, 시간 좀 써도 될 것 같아.
나 여기서 나오면 그냥 공 바로 쓸게. B
야 일 차 아 뭐야 A main smoke. 야 숏 나왔다 숏 나왔다 숏 나왔다. 웨이를 찍었어.
오퍼야지.
얘 오퍼 오퍼 웨이를 오퍼.
오퍼 좀 가자. 어, 쭉 가자.
Contact 가자. Contact 와봐. 마켓 smoke에 내 뺑으로 한번
뺑 치고 한번 해.
삼 차 하나 삼 차 하나 더 삼 차 하나 더. 얘들아 smoke 없다.
선이야 선이야.
One by one.
커버돼 내가.
기다려. 천천히 하자.
페이드 다시.
필이다. 천천히 해야 돼.
위치하면 요루 몰라.
있어.
One enemy remaining.
오퍼레이터.
필이야 필이야.
Nice.
그렇지 필이야.
야 원태 죽여버렸어 얘들아. 연막 없었다잉 연막. 아잉 아잉.
Nice 규태요.
Top mid 가서 cam 써주는 센스 봐라. 센스.
그거야. 너, 너 때문에 이겼어.
그래, 그래. 이거 그냥 top mid cam 하면서 해볼게. 어차피 mid 덮치면. 얘네 그리고 숏 계속 끼어 나온대. 왜 이래 아까부터.
일 차 티피만 보내는.
야 삐프랄라 삐프랄라.
Mid 안 보인다.
새롭게 온다.
Mid 조용. Mid 없 mid 없는 듯?
이거?
이거 같이 갈래 이거? 그냥 한번?
나 나 나 쓸게.
하나.
야 mid 나온 거 잡았어.
Nice.
이거 엔드 이볼 생각하자. 이거 숏 조용하다.
야야 그때 내 앞에 붙어봐.
아 가 붙을게요.
민다 사이퍼 에미.
Nice.
에이클 에클 에클.
야야야야. 나 지를게 그냥.
나 설할게.
퍼줘봐.
Heaven 모르긴 해 혹시 몰라. Heaven T P. Heaven 내가
여러 heaven T P.
Enemy remaining.
Nice.
이거 그냥 형 드론 그냥 바로 써볼래? 이거 찍으면 찍으면은 형 궁 받고 그냥 나머지 엔트리 뛰어 그냥.
찍으면 일단 바로 쓰고 안 찍으면 좀 카 뭐지? 좋은 recon 깎게.
B main B main 나온다 얘들아. 다 나온 거 주지 말고.
야 와인 서치 안 한다. 와인 서치 안 한다.
B 조용. B 조용.
사이퍼 A 리테겠다.
깨주는 거 하나랑 페이드 하나였어. 깨주는 거 하나 페이드 하나. 둘이야.
그냥 팝 할래?
Mid 페이드 잡았고.
A 온다 A 온다. A setup A setup A setup.
야 나 공 써줄게. 기다려봐. 공 써줄게. 공 써줄게.
오케이 공고 가자.
야 이거 못 깬 거 같은데? 나 못 깬 거 같아.
나 변신 되긴 해. 얘 티 삐겠다.
그렇게.
숏 하나에 C T 하나.
B가자. 야 오브 먹고 B가 오브 먹고 B가 너 궁 궁 궁 궁 궁 궁. 아 그냥 이거 안 줄 거야.
지나가는 거 뭔지 지나가는 거. 사이트 있다 웨이레이.
사이트 있다고?
B C T B C T.
줄래? 나 살려줄게.
고민고 모르긴 해.
C T 나온 거 보는 중. 응. C T 왔어. 불라.
불라.
불 잡았다.
One enemy remaining.
싹 죽이자 죽이자.
큐 큐 큐 얘.
죽여. 이따 띵띵띵.
Nice.
아 근데 규태가 콜이 너무 좋았는데? 왜 이래 씨티나 사이트 있다. 그래서 나라가 지그를 해서 서치를 하고.
아 별거 아니야.
스윙.
야 B main 킬이다. 야 B main 천천히 할게 얘들아. Smoke야.
Mid 삼 차 한 명 더.
깔았어.
예 같이.
연막 안 몰라. 연막 안 몰라.
A 가야 될 때, A 가야 될 때.
야 계단.
I know exactly where.
짤 거야 쟤. 마이너스 칠십. 피망 바로 까줘. 그, 그 누구야?
누가
버니 버니 버니.
나 이거 그냥 혼자 해야 될 때.
웨일레 칠십.
숏 한 명 와가지고 총 먹겠다. 아니 숏 쓸게.
Last player standing.
오, 오멘 사십. Heaven 둘인 듯. 한 명 더 웨이리.
하나 더 주세요. 하나 더. 야 그거 똥 없어.
One enemy remaining.
개피.
개피?
와! 김나라!
깔끔하게.
오, off angle이야? 조합이 날라오는 조합이잖아. 그냥 안 보이는 카메라 해도 존나 좋긴 해. 타격대 많으면 아예.
음, 안 보이는 걸로 아예.
괜찮아. 야, 그리고 mid mid 그거 필요 없을 듯? 아, 일단 하자. 일단 하자. 오케이.
나 사이트 케이지 쓸게 이거.
한번 이거 열어볼게 나.
먼저 할게요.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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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안 보이긴 해. 미리 걸어나가 볼게.
핑거 조심. 어, 오늘 핑크 봐줄게.
사이퍼 cam 날먹하거든. 깨볼게. 깼어?
야, mid 안 보인다.
봐줄게.
팝 조심, 팝 조심. 나 B 백.
비 온다 비 온다 비 온다. 나 리콘 못 깼어. 사이트 들어갈게. 들어왔어.
계단만 볼게요.
들어왔다. 여기 내려왔다. 요루.
네 명, 네 명, 네 명.
요루 내려와 있어. 요루 바로 앞에 잡았어.
계단 한 명, 계단 한 명.
헤드 반. 야, 오, 오멘 헤드 반.
하면 좋아.
형 비비기 하면서.
천천히 할게.
오멘 잡았고.
Nice.
One enemy remaining.
백사, 백사 사이트.
Spike down B.
가자. two, two bounce.
야.
와, 규타이. 규타이 몇 명? 오, 머리.
나 쇼 한번 볼게.
오, 규타이 오늘.
스마일 비빈다.
와, 규타이가. 와, 규타이 너무 잘했는데?
Nice.
이게 짱이야.
아, 잘제이야. 사이퍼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데 이거 벨붕 아니야 이거?
음, 좋다. 규 규따이. 규따이.
좋다. 김규태 좋다.
김규따이 좋아.
규따이 타격대 한번 시켜줘.
아, 진짜 우리 형.
한번 해, 한번 해.
우리 형 시켜주는 거야? 엔트리 되는 거 딱 얘기할게. 제트 레이나 아이소 세 개만 시켜봐.
나라야. 아, 우리 확실히 오래 하긴 했나 보다? 바로 안 해. 딱 좀, 좀만 말해도 바로 안 해.
근데 내가 하나 느낀 게 있어 나라야. 여기 콜 좋다 젠지 콜 좋아.
이 경기에 이 경기에 대평 들어가겠습니다. 자, 텍스처 팀이 이긴 이유.
진짜 우리 형.
한번 해, 한번 해.
여기는 다섯 명이서 말을 하는데 카눈 팀은 세 명이서 말하는 느낌? 그리고 나라가 그냥 씨발 게임을 너무 잘 읽는다.
뭐죠? 바로 바로
그리고 이 활의 김규태가 생각보다 존나 잘했음. 그래.
그래서 이제 내가 뭐 정보 주면서 어디에 올 것 같다 어디에 올 것 같다 이런 소리 해주면 이제 그냥 그거에 맞춰서 해야 되는데
겠다라는 생각에 그냥 그냥 다 고분고분 그냥 <laughs> 그냥 다.
어. 아니 김나라 씨발 언더에서 moving이 그냥 약간 요리요리 약간 살짝 움직이는 척하면서 나갈까 말까 하면서 상대가 어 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어 이제 진짜 이번에 나오겠지 할 때 약간 길게 나가주면서 상대 이제 aim 흐트러버리는 그런 느낌의 moving 아니야 맞지 나라야? 음 음.
그래 그래.
저게 이름이 있어. Anti mirroring이라고.
그러니까
<laughs> 저거를 싹 배워야 돼.
음 anti mirroring. 나라님 저 혹시 아이소 한번 살짝만 맛봐도 살짝만.
네온 아이소야?
네온아이소 하던가. 어, 네온아이소 하자 그냥.
감사합니다. 저에게 믿음을 주신 만큼 제가 보답을 한번 어떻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때 연막할까요? 감시할까요?
아 근데 갑자기 깨달았어요. 제가 할게요 이거. 딱 머릿속에 스쳐 들어갔는데 유튜브 댓글 창나는 거 생각했거든요 지금. 근데 딱 멘트 드릴게요. 헤이븐 사이퍼는 뭐 안 건드리셔도 제가 알아서 할 테니까 예, 뭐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이거 B 갑시다. 알아야 티피 가자. 저희 저희 월 치고 더블 티피 가죠.
A main 케이지 쓸게.
어 케이지 써, 케이지 써. 그리고 너가 나중에 뒤만 봐주면 돼.
어 내가 뒤 볼게요. 걱정하지 마.
준비됐어?
케이지 트리거. 간다.
A main smoke recon도.
이거 바로 갈게, 바로 갈게.
바로 가자 이거. 나 준비됐어. 열 쳐줄게.
오케이.
어.
야 가라 나왔다, 가라 나왔다. D D D D D.
D 나왔어, 나왔어.
D 나왔어.
D 나왔어, 나왔어.
D 나왔어.
D 확인.
이거 잡아야 돼.
잡을게 저거.
야, 삐창
땄어 땄어. 나 이거 규태 형 baiting 할게.
야 뒤 하나 더, 뒤 하나 더, 뒤 하나 더.
우리다 우리 우리.
그니까 별거 아니야 얘들아. 헤이븐 사이퍼는 냅둬. 헤이븐 사이퍼 냅둬봐 얘들아. 어.
야 규 규이퍼 좋다 규이퍼.
헤이븐 사이퍼 냅둬봐.
하나 둘 와! 와! 혹시 규따이 규따이 cam 켰나요? 제가 볼 때 헤드셋 하면은 규태가 cam을 하고 있고 밑에 제가 볼 때 배치가 집에 놀러 왔나 혹시?
나 둘이서 나 여기서 팔아 팔아다
예 이럴 수가 없는데.
아 이거 A 사이퍼 하자 그냥. A 사이퍼.
음 바꾸자 바꾸자.
케이지 trigger. 있다 사이퍼 있다.
A main 다 왔다.
궁 쓰고 빠져봐.
공 못 써, 공 못 써, 공 못 써요. Long, long 잡은 거야. 공 못 써, 공 못 써, 공 못 써요. Long, long 잡은 거야.
아직 있다.
아직인가?
오버 땄고.
얼마 들어온 것 같아. 얼마 들어온 것 같아.
사이퍼 일로 와.
오면 나와 오면 나와. 아 알았네.
숨어 있어줘 일단.
이거 나와 나와 있는 거 같은데 내 오른쪽에.
아 형 좀 뛰어봐 그냥.
음.
와서 그냥 공 써.
숨어.
Window 한 명. Mid들.
Mid 쪽 가자.
좀 붙어봐 형. 붙어 붙어 붙어. 붙어 붙어 우리 쪽으로.
One enemy remaining.
형 A 가자 A 가자 A 가자.
야, 뒤 모르거든?
사운드 아니야?
thirty seconds left.
뒤 볼게.
Nice.
아, 안전빵 해도 되니까 케이지 까고 mid cam 할래? 그게 제일 안전빵일 것 같거든?
오케이.
그리고 A 쪽 알아서 해줘.
오퍼 한 자루는 나와.
전달 있다.
하나.
Mid cam.
저거 오맨이 산듯?
카메라 한 번.
A 리콘.
야 와이어 깼어. 와이어랑 cam 다 깨놨거든? 이거?
잠깐만 A 지게 보는 거 같아. 나 A 한번 찍어줄게. A 찍어볼게. A 봐줄래 한 명? 컨택 보다가 드론으로 갈래 이거?
너 쇼가. 아 나 지금 드론 없어. 드론 없어. 그냥
드론 쓴다 얘네. 드론 깨면서 바로 가자. 드론 깨면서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나 백사 선바 할게.
블라인드.
봐줄게 정면.
또 네온 잡았어.
그리고
먼저 슬로 갈게. 연막 들어가.
나중에 시티 나오는 거 모른다 얘들아.
다운 잡았어.
뺑조심. 안티 해줘봐.
케이지 켰어. 사운드 들어봐.
야 아울러로 볼게 시티.
열었다니까.
맞고.
맞자 갈게. 아 나다 다시.
시티 시티.
Good.
좋습니다 좋습니다.
혹시 어때 보여? 얘네 garage 그냥 안에는 없는 것 같은데? 그치?
아니야 이게 이 두 가지야. 내가 소리 들어 그러니까 소리 들어봤는데 처음에 바로 여기 까면은 없는 거야. 그 사이퍼 깔 때가 있어.
아 맞아 여기 전진 전진 틀에 깔긴 했어 아까 사이퍼가.
저거 트 그러면은 그냥 A 쪽 그냥 저 info만 차단하고 그냥 이거 여기 앞에서부터 뛰어든가.
내가 나 C 쪽도 한번 보고 갈게. 내가 A 쪽.
저거 같이 붙어줘도 좋을 듯?
나 C 같이 볼게.
내가 mid 나오는 거.
Cage trigger.
오퍼 세이브했다 얘네.
혼자
Mid cam 한 번 하고 빠질게.
I have retrieved the spike.
garage 나온 거야 지금.
오빠 조심해봐.
야 나이스. 한 명 더.
가자.
야 이거 C 한 명.
나 B 팠어 B 팠어 B 팠어 기다려볼래? A-link 잡았고.
나 액션 좀 빠지자 이거 그냥 잡자.
응.
나 이거 빠진 사람들.
A 나왔을 수도 있긴
내가 뒤 봐줄게.
A 나온 거 몰라. 나온 거 몰라.
내가 A 봐줄게. 내가 A 봐줄게. 나랑 A 가면서.
나 B 갈게.
어, 가자.
가라자.
가자.
Garage out 하나.
갈게. 소바가 A
One enemy remaining.
소바 몰라 소바 몰라.
A 안 나왔어. A 링크 거야.
A-link trap.
나 쇼스로 갈게.
Don't miss me too much.
아이 씨발.
아 씨발.
존나 내네.
아 미안해 미안해. 근데 씨, 야 박스 뒤에 사고 싸볼 수도 있지 어?
아니 앞에 사람이 있는데 뒤에서 총을 와 쏘냐고!
미안하다. 내 잘못했어. 다음에 잘하겠어. Garage trap 해놓고 실용캐 한번 쓸게. 날막 한번 해보.
응.
Yes, this should do.
나를 여기 smoke 쳐줄, 쳐줄 수 있어. 내가 여기 앞, 앞라인에 케이지로 할게 들어오는 거.
여기 쓰고 싶대요.
실용클 garage cam.
B 앞에 B 앞에 B 앞에 연막 되나?
B B B B B
조금 빠른 것 같은데? Smoke 칠게.
B B B
블락 깔았어.
야 피해 피해.
잡았다. 야 오멘 위에. 오멘 필.
Last player standing.
둘둘둘. 모른다.
칠십일 오멘.
One enemy remaining.
아 소리.
도망가자. 아이 다시 할 것 같아.
야 C 들어 C 들어 C 들어.
자, 야, 하나. 야, 야.
둘 다 둘 다 소바 오멘.
오멘.
사이퍼 저거 하나야.
적발 전기 충격.
Nice. 둘 둘 C. 다시 빠지는 거 조심.
One enemy remaining.
어 window
Window window.
Spike down A.
나 갈게.
Last player standing.
얘 공 있어. A 뛴다 A 뛴다.
총 먹고 총알.
thirty seconds left.
갔어 무조건.
팬텀 총알 없을 때 얘 장전하고 있어. 있네.
Spike planted.
야, 그냥 가서 잡는 게 이득.
응.
나이스.
야, 이 새끼.
야, 잘했다.
나이차.
거기서 거기서 총
한번 fake를 하네.
귀엽다 귀여워 귀여워.
사이퍼 A 원래.
어.
사이퍼 A? 오케이 하긴.
응, 하지마 하지마.
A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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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다 해놓을게 둘 다.
A 두 개 막아 두 개 막아. 조용하다.
A recon. A 드론도.
야, 걸렸다 이거.
A 숏 들어. 사이퍼 들어. A인 거 알아.
카운터 recon 카운터 recon.
A 온다 A 온다.
이거 내 내 추월 차선으로 상대 스킬 뺄게. 이제 빠르게 해보자 한번.
잡았어.
지금 그냥 하나씩 해줘 하나씩 해줘 지금. 지금 하나씩 해줘.
할게. 예, 선 앞에.
궁 써줄게. 궁 썼어.
망상으로 가자.
블라인드 스피드 할게 한 번에 하나 둘 셋.
가능 디폴선.
Planted.
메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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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퍼 메인 사이퍼.
Under 한 명 under. Under랑 long.
메인 사이퍼 피해 메인 사이퍼 피해.
Under.
Nice. 잘 낚아 먹었다잉.
지렸고.
나이차.
야, 다 잘했다 이거는 우리 팀.
아, A.
일삼일로 일삼일로 보고 요루 공으로 그냥 백업 땡기자. 그리고 강면이랑 사이퍼 그냥 이거 사이트에서 비벼도 되거든?
오케이.
응.
우리가 백업 무조건 채워. 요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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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이드 무조건 돼. 사이퍼 근데 벙커 쪽 라인 갈 수 있으면 가면 좋아.
요루 미리 티피 요루 아이 미리 티피 같아 요루.
비모크.
삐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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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연막
A 잡고 B 강설 주지.
네오 다운이고.
나 삐, 나 슬로우 깔아서 못 들어와.
야 오멘! 오멘 티피!
와 티피 오멘 오멘.
오면 딸 티피. Nice.
아 왔다. 와 더블 티피였다.
어디라 어디야?
야, 공 쓰자 이거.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되나 이거?
여기 여기 여기.
Spike planted.
소바 육십이 소바 육십이.
소바 개딸피야 그러면.
아 백사.
Last player standing.
바로 킬 나오네 타이밍.
Go, go, shock it! Here we go! Shortcut!
까비.
어 까비 아깝다. 와 레전드 티피였. 우리 디폴트 박자. 규태가 mid 그거 해줄래? 그냥 카메라랑 그러니까 에이케이지의 mid 카메라 해줄래? 그게 나을 듯?
I'm out of here.
C 말고 garage 쪽 해볼래?
야 그러면 처음에 그냥 여기 까자. 이거 까고 하자. 그냥 바로 바로 하자. 어, 어 네온이 그냥
처음에 시원.
Cage trigger.
Mid 없고.
Recon 깼다. Mid A.
사이퍼 C 쪽. Trap 안 보인다. Trap 안 보인다 이거.
사이퍼 A I have the spike.
내가 올라가 볼게.
보고 있어.
야, 나 A,
A recon 나오긴 했어.
리콘까지 먹었고.
앞에 나오고.
오빠 아 지그랜드 죽었어.
Spike down. Attacker spawn.
네.
쌀게.
아 둘 아다리가. 전진 전진 trap 바로 할게 이거 garage.
요루 A 플래시 플래시에 연막.
사운드.
네온 요루.
Garage.
나 C lock 걸게 그냥. 나 C lock 걸게. 사이퍼 갈로 태워봐.
일사인가 보다. 사이퍼 또
Garage cam 깨놨어 사이퍼.
나 태그야 태그.
열린 거 조심.
올라간다 올라간다. 쌀게 앞라인.
아무것도 못해 아무것도 못해.
걸렸어. A 왔다.
사십 마이너스 사십.
One enemy remaining.
얘 얘 그거였어. 그
나쇼 봐줄게요.
나이스 김규태!
좋았는데?
너무 잘했다. 하나. 우와 김규태. 오키나와 집 안 갔나요?
야 빠른.
같이 할게.
알아서 갈게. 기다 기다.
둘, 둘, 셋.
바로 가는. 나 바로 가는. 갈게.
살살 왼쪽 왼쪽 왼쪽.
벙커 벙커. 벙커 땄어 벙커 땄어 얘들아. 한명 더 땄고.
피티 하나 있다.
천천히 천천히.
왼쪽 왼쪽.
시티 시티.
왼쪽. 나이스.
나이스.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데드님, 데드님, 이 이 점 다시 수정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 아 예, 제가 삼까지 올려드리겠습니다.
이 정도면 저 증명했다 봐야죠. 생각하세요.
규태 씨 안 보였어요. 규태 씨 안 보였어요.
당신이 있는지도 몰랐어요. 그래서 닥치네 당신은.
아 근데 진짜 우리 팀 쓰레기인 게 이게 클러치를 몇 번을 해줬는데 와.
데모님 근데 클로브 하신 거죠? 데스가 이십육 데스시네? 이십육 데스? 그러니까 네온이랑 마페리시네 데스가?
네.
혹시 버창콜 나왔을 때 그러고 씨오고 지었을 때 무슨 생각을 하셨나요 혹시?
아, 아 그만하자.
와 근데
와 근데 야, 야 시컨택 러시 조심. 나 팔아 잡을게 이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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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 아니야 절대 아니야.
야 rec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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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줘봐. Recon 깨줘. 아 recon 러시 러시 러시.
팔아.
뭐야 뭐야. 들어왔다 들어왔다. Nice nice.
아,
아 이게 무슨 아 이거 신거 같았는데 아.
아, 아 미안.
아.
카로님 오멘 유저 씨랑 궁금한 게 있는데 원래 그 B창에 있을 때 블라인드 까고 일 초 뒤에 나오면 되잖아요. 바로 나, 나와 나와서 그냥 스프레이 죽던데? 캐릭터 보이던데요?
혹시 지금 찌끄레기 조금씩 올라오시는 것 같은데 아 표정 좀 펴주세요.
그러니까 에이 웃어주세요 데모님. 무서워요. 무서워요 데모님. 아 왜 그래.
그래.
저거 맨날 구칠한테 하던 말 아니에요? 블라인드 까고 나가 이거 아니야? 아 이런 말 하지 마요. 아 하지 마요. 하지 마요. 미안해요 데모님. 그러니까 데모님 이게 다 업보로 돌아오는 거야. 나를 긁었으니까. 어?
그 승리팀들 위에서 그 엠브이피 정해주시고 패배팀의 엠브이피요.
네 패배팀 엠브이피요?
아니 잘한 게 뭐가 있다고 패배팀을.
패, 패배, 패배자에서 가장 잘하는 사람.
패배, 패배에 기여를 많이 한 사람인가요?
아, 승리팀 엠브이피는 축하드립니다. 시에스타.
야 박수.
짝짝짝짝짝.
패배팀 엠브이피 버니버니.
오. 아 오늘 총이 개빡이에요 버니님.
네, 한 분. <laughs> 범인 춘춘. 씨발 진짜 하는 게 존나 없네.
누구죠?
범인 춘춘. 그냥 깡통임. 움직이지 않음. 요로 원잼이라고 해서 시켰는데 뺑 까고 나가서 총 듣는데 삼 년 걸림.
범인 김대모 그냥 존나 봐. 이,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 범인이 범인이 그냥 마음에 안 들어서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 아니 이게 맞아요? 아니, 아니 저희 팀에 씨발 요루 원챔도 있었는데 어떻게 제가 요원폭으로 욕을 이 뒷말이 없어가지고 이 뒷말은 제가
그러니까 저분이 아까 그 도복이님인데 그렇게 해서 멘트가 끝났어요.
네, 더- 네 일단 그러면 네 이렇게 남기겠습니다.
아, 더보기님.
네.
네.
님 오백 개 주세요. 오백 개 춘춘님.
네,
네네.
예, 드리겠습니다.
깡통님, 깡통님 빨리 주세요. 깡통님.
춘춘 밑줄님.
아, 춘춘이 고마워 우리 춘춘이. 팬가입 이제 했네.
와 커버 커버 너무 좋았다.
밖에 하나?